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운동해야 한다고요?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잠깐! 헉헉거리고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과격한 운동, 오히려 내 몸을 녹슬게 하고 노화를 앞당긴다는 충격적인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열심히 운동했는데 왜 더 늙는 걸까요? 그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일단 화면부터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 적당한 운동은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건강하게 만들지만 너무 지나친 운동은 활성산소를 과도하게 발생시켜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키는 주범이 됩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을 너무 세게 돌리면 빨리 닳아버리는 것과 같은 이치죠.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들은 몸의 회복 능력이 젊은 사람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무리한 운동은 관절 손상, 만성염증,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을 높이고 결국 노화를 부추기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운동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숨이 차지 않을 정도의 적당한 강도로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걷기, 가벼운 조깅, 수영, 요가, 스트레칭처럼 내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땀을 비오듯 쏟는 격렬한 운동보다는 기분 좋게 땀이 살짝 나는 정도의 운동을 꾸준히 실천해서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